안녕하십니까. 대양냉동엔지니어링 김인술입니다. 오늘 또 날씨가 좀 어, 후덥지근할 것 같습니다. 햇빛이 많이 나고요. 자, 오늘은 제트알 삼십육 케이 쓰리 티 에프디 오이이 코프랜드 공조용 알 이십이, K는 천 단이니까 곱하기 삼십육은 삼만 육천 비티유, 만 이천 비티유를 나누면 삼 유에스알티, T는 삼상, F는 내부 보호장치, 오이이는 저압과 고압을 brazing한다. 이 내용이 어, 오일은 사십이 온스 일 점 이사 리터, 뭐 이거 voltage 나왔죠. 헤르츠 나오고요. 운전전류 어, 육 암페어, 토출량, 그 다음에 육십 헤르츠니까 회전수는 삼천오백 알피엠. 이 컴프레셔가 돌라 그럴 때 누전 차단기가 떨어져서 확인을 해 보니 누전이 돼서 콤프레셔를 교체하고 어제 저녁에 분해, 원인 분석을 위해서 분해를 해봤습니다. 보시면 사용 연수에 비해서 오일도 비교적 깨끗하고요. 오일량도 어, 맞고요. 특이점은 지금 보시면 이 상부 케이스나 토출 부분, 그 다음에 고정 스크롤, 회전 스크롤 쪽, 그 다음에 메인 축 베어링 쪽에 보면 어, 우리가 동부착 현상이라고 그래서 동 색깔이 납니다. 동 색깔이 나고 지금 메인 축 베어링에는 엄청 지금 우리가 보통 보면 끓겼다, 그 다음 갉아먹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축을 보시면 축도 엄청 심합니다. 이거 화면하고는 조금 틀릴 건데요. 동영상으로 찍다 보니 엄청 음, 마모가 됐습니다. 그런데 분해를 해보면 지금 코일은 비교적 깨끗합니다. 코일은 비교적 깨끗하고 음, 절연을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절연을 한번 체크를 제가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촬영을 해서 어, 맨손으로 작업한 거를 좀 이해를 해 주시고요. 자, 메가테스트기는 파워 락을 해놨고요. 한번 영 점을 한번 보겠습니다. 영 점을 보면, 자, 영 점을 같이 찍으면 영 나옵니다. 자, 통상적으로 제가 이거를 이걸 엘원, 엘투, 엘쓰리라고 그랬습니다. 엘원, 엘투, 엘쓰리라고 표시를 하고, 자, 엘원을 찍어 보겠습니다. 엘원을 찍으니까 이 메가옴이 약간 더 나오나요? 이 메가옴 이 점 오, 어, 이 점 오 정도 나오고요. 엘투 이 점 오, 엘쓰리, 엘쓰리 이 점 오입니다. 공통적으로 나옵니다. 다시 한번 이쪽에서 찍어보면 엘원 어, 삼 가까이 나오고 엘투 삼 가까이 나오고 엘쓰리 삼 가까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어, 내부 단자를 한번 빼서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 단자를 뺐고요. 엘원, 엘원 무한대 나옵니다. 엘투, 자, 엘투 찍었습니다. 무한대 나옵니다. 엘쓰리, 엘쓰리, 엘쓰리 무한대 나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엘원, 엘원, 엘투, 엘쓰리 전부 무한대 나옵니다. 자, 이렇게 찍었습니다. 지금 엘투, 엘투, 엘쓰리, 엘쓰리, 엘원, 엘원. 결국은 코일은 이상이 없고 이 내부 터미널 단자에서 지금 누전이 되고 절연이 약해졌다는 얘기겠죠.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재보겠습니다. 자, 엘원, 엘원 재입니다. 엘원, 엘원 재니까 백 메가옴, 백 메가옴, 엘투, 엘투입니다. 엘투, 엘투 찍었습니다. 엘투 약 백 메가옴이 좀 못 되고요. 엘쓰리, 엘쓰리가 가니까 약 한 삼 메가옴 정도 나오네요. 결국은 그러면 이 터미널 단자에서 그랬단 얘기가 나오고요. 여기서 특이점이 볼 수 있습니다. 자, 엘원은 지금 뒤편에 엘원은 이쪽 부분에 지금 좀 까맣게 접촉 불량 탔다고 얘기하는 표현이 맞겠죠? 자, 엘쓰리, 엘쓰리 깨끗합니다. 자, 엘투는 안 보이니까 제가 조금 제껴 보겠습니다. 자, 엘투, 자, 엘투 이렇게 보이신가요? 깨끗합니다. 자, 그러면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났을까? 제가 무지하게 걱정이 돼서 지금 분해를 해서 보는 겁니다. 제가 수리를 할 때는 콤프레셔 교체하고 필터 드라이어 교체를 하고 배관 사이클 질소 blowing하고 누설 검사도 해보고 물론 없는 체크 밸브 달고 크랑크 케이스 이타 교체하고 음, 전자접촉기는 정상이어서 어, 그대로 사용을 했고요. 전압 이상 없고 전류 이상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 특이점은 뭐를 했냐 그러면 어, 지금 이 그 터미널 단자에 보시면 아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보면 이렇게, 자, 이렇게, 자, 보시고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엘원은 백색, 자, 엘원은 백색, 엘투 흑색, 엘쓰리 녹색 그럽니다. 그런데 이 브이씨티에프 이 전선이 이 선은 부드러운데 이 위에 고무 절연하는 튜브, 고무 튜브 피복이 너무 두껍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로 돼 있다 보니까 콤프레셔가 가동을 할 때 아마 진동, 이게 진동에 의해서 지금 보면 엘원이 접촉 불량이 난 겁니다. 자, 보시면 자, 엘투 초록색 깨끗합니다. 자, 엘쓰리, 엘쓰리 자, 깨끗하죠? 자, 근데 엘원을 가면 이렇게 접촉 불량 까맣죠? 가운데가 까맣게 보이시죠? 그래서 저는 이 선을 우리가 보통 냉동 부속 가게에서 하는 브이씨티에프 선 해가지고 개별선, 이렇게 피복이 되어 있는 게 아니라 개별선에다가 절연 튜브가 끼워진, 부드러운 절연 튜브가 끼워진 부분으로 교체를 했습니다. 이 단자 자체부터 교체를 하고요. 어, 혹시 여러분들께서 이 단자 이렇게 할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할 때는 실리콘을 쏩니다. 그래서 얘가 움직임이 없게 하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을 반드시 고정이 돼서 전선하고 이 터미널하고가 같이 움직이지 않게끔 조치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결론으로 보면은 어, 이 압축기가 오래 사용하다 보니까 마모는 됐지만 마모는 됐지만 냉매 누설도 없었고요. 냉매를 좀 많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사 킬로그램 회수를 했습니다.
냉매가 많이 들어가 있는데 냉매 누설도 아니고 오일도 정상적이고 어, 그런데 결국은 이 터미널 단자, 이 터미널 단자에서 절연이 약해져서 콤프레셔가 누전이 됐다. 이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코일은 이상 없는데 단자 쪽에서 문제가 돼서 이렇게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반드시 콤프레셔가 고장나서 교체를 하게 되면 고장난 제품을 이렇게 분해해서 원인 분석을 해서 조치를 하는 부분이 필요하다. 이런 부분을 말씀드리고자 오늘 분해한 내용을 한번 체크해 봤습니다. 이상입니다.